짐이 너무 많아요.
도착. 너무 힘들어요.
한 10시쯤
견과류가 진짜 많이 들어있어요. 근데 갓 구워야 진짜 맛있는데. 맞아, 향이 진짜 너무 깊어.
나 지금 이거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와, 이거.
그렇게 맛있는.
아유, 네. 펌킨이 드시는 그 영상 봤는데.
귀여워. 변신 중. 미쳤다. 너무 예쁘구만요.
너무 예뻐요, 접시가.
진짜 너무 예쁘다. 여러분 다들 먹으면서 하셔도 돼요. 이제 먹으면서 얘기를 해봅시다. 와. 너무 맛있어.
이거 네. 이거 약간
이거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요.
많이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laughs> 커피 맛 나는데? 근데 느끼한 커피 맛. 우와. 버터 맛이, 버터 향이 되게 진해요. 피넛, 그러니까 그 이상한 버터 향 말고 맛있는 버터 향.
아이고, 아, 그래서 버터 맛.
주워 먹어. 그치, 버터 향. 얘는 또 크리미하네 되게. 생각보다 맛있다. 크런치하게 씹히는 게 너무 맛있다. 유명하잖아요.
맞아요.
겁내 짜. 겁내 짜. 맛있게 드셔주세요. <laughs> 완전 딸기 요거트 맛. 와, 단호박 케이크 할걸. 완전 특이해요. 펌킨이랑 완전 다른데요? 헐, 완전 추석맛, 추석맛. 왜지? 와, 너무 맛있어. 은근히 건포도? 이게 되게 특이해요. 단호박 으깨서 넣은 거예요? 미쳤다.
아, 진짜 그래놀라가 갓 구운 게 진짜 미쳤는데요? 식감이 미쳤어요. 저녁 늦게 들어오니까 너무 힘들어서 어니언 너무 맛있어요. 쭈롱 파티 너무 행복했기 때문에 오늘 아주 발 뻗고 잘 것 같아요. 진짜 야채 크래커 맛나. 근데 다들 너무 재밌게 즐겨주셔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이것도 제가 만든 엽서예요. 너무 예쁘죠? 귀여워. 이거 구독자님이 주신 거 너무 궁금해서 먹어보려고. 딱 봐도 제 취향일 것 같아요. 뭐가 엄청 씹혀. 얘도 너무 궁금해요. 이거는 초코칩이랑 마카다미아가 씹혀서 더 맛있어. 포만감 장난 아니에요.
엄청 담백한 재질. 이곳은 얼그레이.
얼그레이 람쿠.
벌벌이 너무 귀여워. 뭔가 짭짤한데? 이건 무슨 라면 땅 맛이 나요. 라면 땅. 너무 맛있어. 오늘은 <clears throat> 에이밍을 들고 갑니다. 거의 5kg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아, 이렇게 하얘니까 더 예쁘네. 와. 에이밍부터 쭈루룩 먹을까요? 아니면은 저 바게트류부터 먹... 어머! 이게 어떻게 비건이지?
그러니까요. 근데 그때 잣도 있어.
와, 말차 진짜 진하다.
크림빵 위주.
아니, 여기는 신기한 게 비건도 비건인데 no oil에다가 그런 것도 다 들어가길래 어떻게 그게 가능하지? 아, 진짜 맛있어. 아, 진짜. 와, 말차가 진짜 세다. 거의 단맛이 없는데? 나만 단맛이 없나?
신나, 신나.
진짜 맛있어.
주체가 안 돼.
와, 쿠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와, 입에 하나 넣으니까 진짜 완전 그러니까 중량이 거의 270 막 이렇게 적혀 있던데?
들고 오실 때 엄청 힘드셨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왔어요?
진짜 애기 한 명 데리고 오는 줄 알았어.
맛있어요? 미쳤어요?
이게 어떻게 비건 치즈야?
뭐?
완전 치즈케이크 맛인데? 미쳤다 진짜.
아, 미쳤다.
약간 그 애기 때 파리바게트에서 먹던 그 뽀로로 치즈케이크, 그 뽀로로 치즈 그거 맛 나. 진짜?
이게 만두 옆에서 보고 싶다.
응.
너무 주문하기 힘든데.
응. 안에 들어가는 로투스 이런 것도 다 직접 만드니까 초코랑.
광주로 가야겠어.
응, 그러니까 광주 한번.
에리아 가야겠어.
응. 누가도 먹어봅시다. 나온 거구나. 아, 진짜 맛있다.
진짜
응.
피넛버터 엄청 맛있어.
아, 나 진짜 궁금해. 이게 어떻게 치즈가 아니지?
여기가 제일 비건 중에 떠먹해도 진짜 아닌 맛.
응. 와, 근데 떠먹게. 와, 진짜 맛있다. 이럴 줄 알았어.
안 열려? 안 열리면 말아.
와, 쑥 진짜 미쳤다.
흑임자를 안 가져간 것 같은데?
와,
맛있어요? 아, 나 지금
쑥맛 장난 아니야. 이거 약간 그릭 요거트 같은데?
기다려봐요.
진짜 쑥잼이다.
벌써 왜 이렇게 맛있어? 안 되겠다. 맨날 티켓팅 해야겠다.
응. 와, 미쳤다 진짜. 안 가봤나?
요즘에 안 가봤어.
음. 와, 진짜 맛있다. 미쳤네. 다른 걸 넘어갈 수가 없어.
계속 지금.
진짜.
진짜 맛있다 근데.
와.
들어가는 거부터가 포크 자국 미쳤다.
와.
미쳤어요?
이거 그냥
그 정도예요?
끝에 남는 향을 느껴봐. 끝에 남는 게 그 견과류 고소한 향이. 근데 되게 달긴 달다. 그러니까 화이트 초콜릿 아예 안 넣었다고.
근데 화초 맛이 나는
그니까. 완전 화이트 초콜릿 맛인데 어떻게 화초 맛이 아니지? 딴데?
완전 아
완전 화이트 초콜릿 맛.
응.
궁뎅이 먹어보고 싶어.
그니까.
근데 굉장히 그냥 부드러워.
궁뎅이는 또 엄청 약간 카스테라 맛.
응.
나 오히려 피초가또를 너무 기대했는데 피초가또보다 난 얘네가 더 맛있는데?
이게 훨씬 맛있네.
응.
근데 이거 너무 맛있다.
와, 말떡들은 그냥 초코나무 숲이 진짜 미친놈이다. 말차 미쳤다. 방금 다른 거 먹다 말차 먹으니까 더 진해. 몸에.
갔다가 앞방 갔다가
아침에. 와, 떡이 되게 많다.
먹는 거.
떡이 되게 많다. 음? 음? 너무 달라.
더 달라?
담백해져. 더 담백한 것 같은데?
안 단데 들었다고.
응. 우와.
얘는 확 비건 맛.
응. 근데 얘는 얘만 단독으로 먹을 때가 더 맛있다.
응.
근데 맛있다.
근데 코코넛 맛이 제일 강한 것 같아.
어어. 와, 그리고 떡이 되게 많다.
메로돈빵도 있는데.
와, 아, 로즈도 진짜. 어머.
아니 자르고 반에 자를까?
맛있어요?
응. 엄청 라임 맛. 갑자기 유제품 맛. 라임 향.
유자 맛 나요.
레몬 향. 유자? 유자다.
유자인데?
약간 그런.
그래서 위가 딱 유자인데요?
응.
깔끔한, 완전 깔끔한 맛.
완전 딱 상큼하게 입정화하는 맛.
맞아.
진짜 묵직한 편인 것 같아요. 웬만하면 빵 이 정도 먹고 배 안 차는데. 햇별이랑 팩 뭐 해가지고.
와, 맛있다.
이거 로즈 쑥빵이죠?
맛있다. 응. 진짜 맛있다. 이거 맛있다.
이거 내가 너무 먹어보고 싶었는데.
로즈 치고 덜 단데?
근데 약간 이거 먹고 이거 먹으니까
음. 위에 크럼블이 너무 맛있다.
크리미하다 그래야 되나?
응, 응.
나 해부하고 먹어봤는데.
그 아빵 그때 우리 만든 크럼블 맛 나잖아.
그 맛 나. 와, 완전 크림이다.
완전
근데 크림은 약간 원래 연하지 않아요? 저 먹었던 거 엄청 연.
와, 이거 스프레드 아니야? 크림치즈.
그냥 크림 크림 같은 느낌.
크림치즈 스프레드다. 근데 진한데 끝에? 끝에 진한데? 피초 맛이?
첫 맛은 연한데 끝맛은 좀 진한.
응, 맛있는데? 하필. 아, 하필이 유제품 맛들이. 다들 자꾸 기다려주시는.
이것도 먹어볼까요? 궁금하긴 한데.
음. 음? 딸기가 맛있어.
응. 딸기야 맛있어.
응, 나 밑에 시트 맛있는데? 약간 치덕치덕한데? 근데 달다. 오, 시트지가 맛있다.
네.
원래는
음?
그냥 월드컵 맛.
응.
진짜 똑같아.
그리고 되게 담백. 맛있다.
맛있다.
위에 잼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다.
얘도 담백하고 나는 근데 얘 질감이 너무 좋아. 꾸덕꾸덕. 뭔가 이런 치킨의 정석인 느낌? 얘는 진짜 크기가 커가지고 여기 가면은 솔직히 하나 이상 시키기가 저 크기가 진짜
압도적인.
근데 한 응.
다리값이 너무
이게 당일이 아니네. 엄청 쫄깃한데? 내 턱이 나갈 것 같은데? 근데 계속 씹으면 씹을수록 바게트의 맛이 뭔가 고소하게 남는 것 같기도 하고.
당일날 거 먹어봐야 알 것 같아.
응, 껌나니까 그런 거겠지. <laughs>
완전 씹는 그냥.
그냥 순정인데?
너무 맛있다. 완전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응.
진짜 맛있다.
근데 이게 바게트가 진짜 고소해가지고 씹으면 씹을수록 근데 여기 에어컨이 있는데.
잼이 엄청
개인적으로 소금빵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소금빵 더 맛있어.
아, 맞아요. 원래 만든 그래서 점점 맛이 이미 집에서 먹으면 특히 이 사람 두세 조각
어, 얘도 달아.
응, 완두 때문에.
진짜 잘 드시네.
배불러 죽겠어요.
아무것도 먹지 말고 얘만 먹어.
응. 혼자 인진쑥 맛.
Merry Christmas. <laughs> 끝. 빠방. 롱블랙이랑 인터뷰하고 집 갑니다. 줘야지. 저 노래방 온 것 같은데, 오빠?
그러네.
무슨 노래방이야? <laughs> 참고 나랑 먹어야지. 저 에이밍 쿠키 초코나무 숲을 아침에 잘라왔어요. 진짜 이 식감이 미쳤어요. 완전 치덕치덕. 진짜 사기인데. 둥기예요, 둥기. 아니, 아몬드. 근데 아몬드도 그냥 아몬드가 아니라 약간 caramelizing 된 아몬드여서 그냥 미쳤어요. 와, 안에 이 초코 말차 가나슈 진짜 미친이에요. 와, 어떻게 이 맛이 나지? 질감이 말도 안 돼. 말이 안 되는 질감이야.
진짜 먹을 때마다 웃음이 나와. 다 먹은 게 너무 아까워.
급 에이밍이 더 먹고 싶어서 대외활동 가기 전에 집을 또 들려버렸어요. 어이없어. 때문에 또 집은 시녕스. 와. 너무 맛있다, 팥이. 빵피가. 진짜 말도 안 돼. 너무 부드러워. 그 흑임자 잼인데 이거 그냥 요렇게 퍼먹으면 너무 맛있어. 무슨 초콜릿 같아요. 근데 쫀득쫀득해요. 근데 진짜 저는 쑥이 더 제 취향. 얼려있는 채로 먹어볼게요. 빙수 같아서 더 맛있어. 와, 너무 맛있다.
하늘의 빛이 되어 춤을 추 너에게 말을 해줘.
또 먹어. 지금 너무 늦게 왔지만 몰라. 늦은 시간이지만. 크럼블 너무 맛있어. 쑥덕후 기절하는 맛인데요?
크럼블 자체가 너무 고소해요.
이거 쑥맛도 꽤 진하고.
크럼블 너무 맛있다.
이렇게 맛있으면 이거는 인절미 크림인가 밑에는? 너무 맛있다. 인절미 크림이야. 저 이렇게 계란과자 많은 거 너무 좋아. 와, 여기 완전 발견이야. 못 멈추는 맛이야. 이거는 쑥 크림 빵. 와, 얘도 진짜 맛있네. 크림빵 얼려 먹는 게 왜 이렇게 맛있죠? 완전 입에서 녹는데? 나한테 이러지 마. 그대로 입 터졌나?